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저희 집이 좀 누추하지만 들어오세요. 자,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큰아들이고요.
예.
여기 우리 둘째 딸이고, 우리 셋째 아들, 넷째, 다섯째, 여섯째.
아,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
아, 우리 써니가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예요. 우리 방에 또 아기가 또 자고 있어요. <laughs> 네, 아홉 명이에요.
아니, 이렇게 많은데 또 있다고요?
어, 아이들 모습도 다 하나하나 예뻐서 낳다 보니까 아홉 가지 됐어요. <laughs> 그거 햄 써는 거 하고 지금 이거 코다리는 안 돼가지고 아이들 이따 먹는 거 보면 돼요. <laughs> 간식거리 먹을 때도 거의 통닭 두 마리, 뭐 피자 대판 뭐 큰 거 대짜리로 항상 시켜서 먹어요. <laughs> 아이들 먹는 모습 딸그락거리는 소리가 좋지 않겠어요? <laughs> 뭐죠?
쬐끄만 그릇 알겠다.
이거 아까 밥 풀라 그랬었는데 왜 밥을 저기에다가 다 넣었어? 엄마가 따로 풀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먹고 이거 먹어. 이 내 거야. 먹겠습니다.
나 이제 다 같이 왔어.
으짜짜.
다 먹었다.
뭐야?
근데
아!
딸이 엄마가 먹어.
안 써? 하나 들고 가서 먹어.
이거 동민이 아빠 아까 그거
기다려봐봐. 이거 말고.
그치, 김 잘 싸네. 오, 일 등. 네? <laughs> 먹는 게 더 빨라요. 차리는 거보다요. <laughs>
회사의 그 회식 분위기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네, 끼 식사가 회식이네요, 그죠?
네.
기분 좋아. 씻었어.
아, 이제 보름 됐어요. 네.
보름.
보름 됐는데 눈 떠봐. 낳다 보니까 나은 거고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음. 와, 너무 이쁠 것 같아.
예, 행복하고 그냥 그래서 계속 낳는 것 같아요. <laughs> 경빈이, 경은이, 경건이, 경훈이, 경준이, 경선이, 그리고 경현이, 경진이 이렇게 아홉 명이에요.
경진이. 이제 경자로 쓸 수 있는 이름은 다 쓴 것 같은데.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아, 왜 이거 아직도 먹어?
이, 이때가 제일 뭐야 한가롭고 좀 여유로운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구나 <laughs> 해서 저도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봐야겠습니다. <laughs> 우리 아 좋아. <laughs> 주로 남자들이 이- 많다 보니까 축구를 좀 이렇게 즐겨 하고 있습니다.
자주 해요. 거의 주말마다 아빠 시간 내셔서 축구하고 재밌게 잘 놀아주세요. <laughs> 가족들도 많으니까 축구 할 사람도 많고 그래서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저 환이 이제 어 환이 손 내렸어.
안녕.
얘는 몇째예요?
이제 여, 여덟째.
여덟째.
일곱 시 아니야?
아, 일곱째, 일곱.
일곱 시 맞지?
아, 아, 네, 많이 헷갈려요.
산에서 데려가게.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고. 그러니까 음 그래. 집에 있었잖아요. 집에서 생활하는 거하고 또 바깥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거하고 느낌이 많이 틀리고 점점 애들이 또 커가는 모습 보고 이렇게 자연과 이렇게 나와서 활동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얘 맞추는 거. 어, 맞아.
저 나무 밟다 넘어.
이걸 왜 밟아, 이것도.
아니, 둘이 나무 밟게 하자.
떨어져 뒤라. 근데 그냥 계속.
갈 거야?
아니?
<laughs>
와, 진짜 좋.
좋아?
와.
혼자 심심하지 않고 어, 재밌게 놀 수 있는 게 좋아요.
써나, 내가 너 그래.
야 빨리, 야 빨리 줘. 응. 하지 말라고.
야, 누구였어?
헐크버스터. 일단 백사십 개 저장했어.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책 그런 거 자기가 하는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아, 세모가.
그냥 이거 비교해봐. 그냥 이건 더하고. 이렇게 세 개 적어. 조금 숙제해주고 모르는 거 있으면 오빠든가 뭐 해주고. 뭐 채점도 거의 제가 조금 그래요.
어려운 것도 쉽게 풀이니까 좋아요.
I've been living with a shadow overhead. I've been sleeping with a cloud above my bed. I've been lonely for so long.
떨리네요.
Trapped in the past, I just can't seem to move on.
I've been hiding all my hopes and dreams away, just in case I ever need 'em again someday. I've been setting aside time to clear.
자, 지금 준비하고 있어?
다 준비했어 뭐.
아홉 축하해.
Somebody's heart gets broken, usually.
돈이 좋지 이런 게 현실적인 게 좋지 이게 뭐야. 재미 하나도 없어. 정말 무도 없어요. 아홉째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몰라.
이거 이렇게 펴, 펴서 놔야 되나?
아니요. 아, 저희 장모님이신데요. 예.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자주 막 와, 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와서 해줘요. 좋아요. 그래도 애들 많으면 많은 대로 좋아서 한 번씩 이렇게 와서 또 해주고 그래요. 요번에는 좀 저기 했지만 다음에는 좀 응? 네 생각 좀 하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도 고집이 있어서 지가 저기 한대.
음.
응, 그래서.
이거는 아, 내가
자, 같이 먹어.
경민이 아빠 바쁘네요.
장을 다 보셨네요.
내가 구할래.
출산 축하합니다.
출산 축하합니다.
맛있어.
울트라.
잘 먹으니까 좋은데? 우리 큰애들이 어, 많이 도와주고 하는데 어, 그만큼 엄마 아빠도 너네들한테 잘할게. 그리고 아이들이 많다고 힘든 점도 많지만 어, 엄마 아빠는 너네들한테 행복을 주고 싶어서 이때껏 내 낳았던 것 같아. <laughs> 아, 왜 그래? 아, 오늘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laughs> 우리 구남매는 어, 제가 해주고 싶은 거는 다 해주고 싶고요. 어, 엄마 아빠 듬뿍 사랑을 주면서 최대한 행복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얘들아, 사랑한다.